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아침 준비하기예요. 눈을 뜨고 숨을 고르고 하루를 천천히 시작해요. 부드러운 속도로 짧은 문장으로 편하게 들려드릴게요. 따뜻한 마음으로 같이 출발해요. 작은 준비가 하루를 바꿔요. 천천히, 한 걸음씩 함께 가요. 알람이 울렸어요. 띠리리 띠리리. 눈을 떴어요. 아직 어두워요. 침대에서 천천히 몸을 일으켰어요. 허리를 펴고 어깨를 돌렸어요. 후. 숨을 길게 내쉬었어요. 한 번 더. 후. 이불을 정리했어요. 구김을 펴고 끝부분을 가지런히 접었어요. 베개도 두드려서 세워두었어요. 작은 정리지만 마음이 편해요. 커튼을 열었어요. 창문을 조금 열었어요. 차가운 공기가 볼에 닿았어요. 상쾌해요. 바깥은 조용해요. 새소리가 아주 작게 들려요. 좋다. 마음속으로 천천히 말했어요. 하늘을 잠깐 봤어요. 구름이 얇게 떠 있어요. 오늘의 빛이 천천히 깨어나요. 발끝으로 슬리퍼를 찾았어요. 푹신한 느낌이 좋아요. 욕실로 갔어요. 불을 켰어요. 거울이 밝아졌어요. 수도를 틀었어요. 차가운 물로 손을 적셨어요. 얼굴에 물을 뿌렸어요. 잠이 깨요. 눈이 시원해요. 세안제로 거품을 냈어요. 둥글게 천천히 문질렀어요. 미지근한 물로 헹궈냈어요. 물방울이 또르르 흘렀어요. 수건으로 톡톡 얼굴에 물기를 닦았어요. 촉촉해요. 양치를 했어요. 칫솔에 치약을 조금 올렸어요. 윗니, 아랫니, 안쪽, 바깥쪽, 어금니까지 차례대로 닦았어요. 치카치카 소리가 작게 났어요. 박하향이 코끝에 맴돌았어요. 입을 헹구고 컵을 씻어 제자리에 두었어요. 정돈이 되면 마음도 가벼워요. 머리를 빗었어요. 잔머리를 뒤로 넘겼어요. 크림을 부드럽게 발랐어요. 피부가 촉촉해요. 거울을 보며 작게 미소 지었어요. 오늘도 괜찮아. 목과 어깨를 한 번 더 풀었어요. 둥글게, 천천히. 몸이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옷장을 열었어요. 오늘의 옷을 천천히 골랐어요.
깨끗한 셔츠, 편한 바지, 따뜻한 가디건. 계절을 생각했어요. 늦가을의 아침 공기가 쌀쌀해요. 셔츠 단추를 위에서 아래로 잠갔어요. 목이 답답하지 않게 한 칸은 열어두었어요. 소매를 정리하고 옷깃을 매만졌어요. 깔끔해요. 양말을 신었어요. 발이 따뜻해요. 주방으로 갔어요. 전기 주전자를 켰어요. 물이 보글보글 끓었어요. 머그컵을 꺼냈어요. 따뜻한 물을 부었어요. 커피를 탔어요. 향이 조용히 퍼졌어요. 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어요. 손바닥이 데이지 않게 천천히. 한 모금 마셨어요. 부드러워요. 몸이 깨어나요. 입안을 한번 깊게 데워주는 느낌이에요. 테이블 위를 가볍게 닦았어요. 테이블이 깨끗해졌어요. 식탁에 빵을 올렸어요. 토스터에 살짝 구웠어요. 바삭한 소리가 났어요. 버터를 얇게 발랐어요. 한 입 베어 물었어요. 고소해요. 작은 아침이지만 마음이 든든해요. 물 한 잔을 마셨어요. 목이 편안해졌어요. 시계를 봤어요. 아직 여유가 조금 있어요. 창밖을 한 번 더 봤어요. 바람이 살짝 불어요. 오늘의 옷차림을 다시 생각했어요. 얇은 겉옷이 좋겠어요. 가방 안을 확인했어요. 지갑, 휴대폰, 열쇠. 필요한 물건을 하나씩 넣었어요. 물병도 챙겼어요. 휴지 한 팩, 작은 가방, 볼펜 하나. 따뜻한 겉옷을 접어 가방 위에 올렸어요. 내일 사용할 물건은 책상 위로 모아서 정리했어요. 사용한 컵은 씻어서 물기를 털고 받침에 놓았어요. 싱크대 주변을 한 번 더 닦았어요. 물방울이 남지 않아요. 쓰레기통을 확인했어요. 작은 봉투는 묶어서 문 옆에 두었어요. 거실 불을 끄기 전에 한 번 더 둘러봤어요. 창문은 잠갔는지, 전원은 껐는지, 멀티탭 전원이 꺼졌는지 하나씩 살펴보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괜찮아요.
액자를 스치듯 봤어요. 가족 사진이 미소 지어요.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현관으로 갔어요. 신발장을 열었어요. 오늘은 가벼운 운동화를 골랐어요. 끈을 단단히 묶었어요. 몸을 한번 쭉 펴고 어깨를 다시 돌렸어요. 거울 앞에서 마지막으로 옷매무새를 확인했어요. 머리카락을 정리하고 미소를 한 번 더 지었어요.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가방 앞주머니에 넣었어요. 비가 올 수도 있어요. 작은 우산도 챙겼어요. 문고리를 잡았어요. 숨을 고르고 속으로 말했어요. 천천히, 차분히, 오늘도 괜찮아. 가방을 어깨에 올렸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손잡이를 당겨 문을 열었어요. 문이 찰칵 자동으로 잠겼어요. 복도는 고요해요. 발소리가 또각또각 울렸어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어요. 불빛이 켜졌어요. 잠시 기다리는 시간에도 마음을 정리했어요. 오늘 해야 할 일을 마음속으로 가볍게 순서대로 떠올렸어요. 너무 많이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문이 열렸어요. 안으로 천천히 들어갔어요. 거울에 비친 오늘의 나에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괜찮아요. 준비됐어요. 층수를 누르고 손잡이를 잡았어요. 가볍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들숨 날숨 짧게 고르게 마음이 편하네요. 현관 앞 문이 닫히는 소리가 멀어졌어요. 아침의 냄새, 늦가을의 공기, 부드러운 빛. 작은 시작이지만 충분해요. 오늘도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앞으로 걸어가요. 잘하셨어요. 아침의 작은 준비가 하루를 바꿔요. 짧은 호흡, 작은 정리, 부드러운 미소. 그것이면 충분해요. 당신의 오늘이 평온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